사랑하는 260만 경북, 먼저 문경에서 순직하신 두 소방대원들의 헌신과 희생을 기억하면서 두 분의 명복을 빕니다. 본 의원은 오늘 안동과 예천 주민들의 염원과 지역 발전을 위한 통합 노력에 역행하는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안에 대해서 경북도 차원의 강력한 입장 표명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안동과 예천은 지난 2008년 지역균형 발전과 경북 북부권 거점 도시로 변모시키고자 경북도청을 공동 유치했습니다. 안동과 예천 주민들은 지난 2020년 제21대 국회의원 지역구 통합을 이끌어내며 경북도청 신도시가 한반도 허리경제권 거점이 되는 데 필요한 정책들을 효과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정치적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여야 잠정협의안으로 안동시 예천군 선거구에서 안동시를 단독 선거구로 하고 예천군을 분리해서 의성, 청송, 영덕과 통합선거구를 만드는 안이 선거구 획정위원회에 제출되었습니다. 지역사회의 노력을 무시하고 과거로 회귀해 선거구를 분리하는 계획안에 지역 주민의 민심은 허탈한 감정을 넘어 강력한 분노로 이어져 참으로 개탄스러울 따름입니다. 지금은 지방 간 협력과 통합이 더욱 강조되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흐름을 무시하고 지역사회를 나누는 이번 선거구 분리안은 그 자체만으로 매우 시대착오적이고 비효율적인 발상에 불과하며 우리 지역의 미래에 치명적인 도전으로 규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 선거구가 나뉘게 된다면 도청 신도시 발전을 위한 정책에 대해 국회의원 2명에게 따로 설명해야 하는 것을 시작으로 행정적 낭비가 발생하고 이해관계가 상충될 경우 지역 간 갈등 야기는 물론 사업의 추진 역시 기약 없이 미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불보듯 뻔한 결과를 예측하면서도 안동과 예천의 선거구를 분리하는 것이 지역 발전을 위해 최선입니까? 이미 안동시와 예천 국민들은 생활권을 비롯해 발전 방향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선거구 획정을 계기로 갑작스레 정책이 변경된다는 것은 도민의 입장에서 납득할 수 없을 것입니다. 본의원은 경북도가 지역 발전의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선거구 획정에 침묵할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현 시점은 경북도가 도청 신도시를 10만 자족도시, 행정중심도시, 경북 북부권 거점도시가 될 것이라 청사진만 제시할 것이 아니라 이를 실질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체계를 유지할 수 있는 진정성을 보여야 하는 때라고 생각합니다. 지사님이 한결같이 주장해 오신 경북이 주도하는 지방시대는 지역 실정과 주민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은 선거구 획정을 토대로 시작될 수 없을 것입니다. 경북도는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지방시대 협력체계를 흔드는 행태와 상생의 역사를 무시하는 선거구 변경 계획을 즉각 중단하고 안동 예천 선거구 분리안을 철회할 수 있도록 도 차원의 강력한 입장 표명을 해주실 것을 다시 한번 촉구드리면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